엔비디아 형님이 일 등 하겠네요. 예? 엔비디아 형님이 일 등 하겠어. 안녕하세요. 강반장입니다. 오늘 에스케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야, 엔비디아 형님이 어제 대만 뭐였죠? 아시아 정보통신 박람회에서 야, 생태계를 확장한다는 발표를 하네요. 어, 이 생태계에는 뭐, 뭐 하드웨어도 있을 거고, 뭐 소프트웨어도 있을 거고, 뭐 클라우드, 뭐 로봇, 뭐 스타트업까지, 야, 전방위적으로 진짜 에이아이 생태계를 확장한다고 합니다. 야, 왜냐, 이 얘기에 우리가 왜 포함이 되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거 있잖아요. 에이치비엠부터 시작해갖고 디디알 파이브까지. 엔비디아가 솔직히 잘 나갈수록 우리도 계속 잘 나가요. 그런 거 같지 않아요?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거래처를 잘 둬야 돼. 거래처를. 아니, 빵빵한 거래처가 있으니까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열심히 얘네들만 받쳐주면 우리 주가는 당연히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십만 닉스 됐는데 제가 봤을 때 이십육만, 삼십만 닉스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걸 바라고 있는데. 그렇죠. 예. 그렇다고 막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계획대로 안 가시고 그냥 막 판단하시면 안 돼요. 늘 얘기했듯이 우리 구독자분들은 매매 계획표대로 항상 움직이셔야 제가 수익을 보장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흥분하지 마시고 앞으로 갈 길은 멉니다. 저희들이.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예. 지금 엔비디아 형님은 나름대로 에이아이를 굉장히 막 구축해 가고 있으니까 우린 뒤에서 이걸 받쳐주면 되는데 어떻게 받쳐줘야 되느냐. 우리가 지금 수면 위에 올라와 있는 거 있잖아요. 이 친구들. 어, 이 친구들. 한미와 한화, 세미테. 예. 지금 이 친구들을 우리가 편안하게 해결하지 않으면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앞으로 해나가는데 걸림돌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요번 보니까 주문을 둘이 반반씩 넣었더라고요. 반반씩 넣었는데 제가 봤을 땐 한미 사장님이 좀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어. 뭐 칠 대 삼도 아니고 거의 오 대 오 수준으로 주문을 넣었으니까. 예. 일단 요거로 우리가 생산은 하겠지만 아마 앞으로, 앞으로 더 많은 게 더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그때 어느 회사 쪽에 더 늘까, 그것도 좀 저는 기대가 되긴 합니다. 근데 가격이 얘가 조금 비싸다고 하는데 아마 공식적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방식이 틀려서 아마 얘네들이 더 비쌀 수 있어요. 예. 한미가 그거는 기분이 안 좋아서 어? 뭐 단가를 올리고 막 그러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세미텍에서 쓰는 장치들이 조금 더 보완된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단가가 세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근데 삼성이 지금 이렇게 는 이유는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서로 존중을 해준 것 같긴 해요. 예. 이렇게 싸움이 나는 이 상황에서도, 왜냐면 어느 한쪽 피해를 주지 않고, 물론 한미에서는 이게 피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렇게 반반씩 하면 그 에스케이도 제가 봤을 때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한미 회장님이 워낙 성격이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랑 그 일 있었을 때도 그 머리 박고 덤비는 거 봐봐요. 근데 결국 이겼잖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호락호락하신 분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셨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엔비디아 형님이 깔아놓은 판에 뭐를 뿌리면 안 돼. 왜냐면 이렇게 해줬으니까 우리는 앞만 보고 달려야 되거든. 지금 빨리 만들어서 일에 차질 없이 우리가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우리 에스케이는 지금 한미하고 세미텍의 관계를 굉장히 원활하게 해줘야 된다. 그러려면 앞으로가 제가 봤을 때 앞으로가 중요할 것 같아요. 앞으로. 일단 반반씩 넣어줬으니까 일단은 좀 조용해졌다고 생각은 하는데, 아마 한화에서도 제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래처를, 거래처를 더 늘려갈 것 같아. 뭐 중국 시장도 보고 있다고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게 좀 속된 말로 이런 말이 있어요. 기계빨이라고, 기계빨. 지금 보면은 기술, 기술이라는 자체가 발전하면서 기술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기계빨이라고 하는데, 이 기계가 좋아야만 우리가 생산 효율도 높아지고 그러는 거거든요. 예. 아, 제가 봤을 때 엔비디아 형님이 우리한테 오다 많이 갖다 줘가지고 우리가 지금 거기 공장도 다시 에이치비엠 만든다고, 예? 거기 어디예요? 청주. 청주 공장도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빨리 이 한미하고 세미텍 정리가 잘 돼가지고 좀 우리가 일하는데 좀 별 차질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중요한 건 우리가 이러는 사이에 다른 곳에 또 물량을 좀 뺏길까 봐. 왜냐면 엔비디아도 어떻게 보면 약간 불안할 수 있잖아요. 불안할 수 있잖아. 자꾸 이렇게 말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도 야, 쟤네 안 되면 어짜 다른 쪽으로 어떻게 좀 알아봐야 되지 않겠니? 하고 벌써 알아보고 있을 수도 있어. 음. 어떤 기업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아, 어떻게 보면 국익을 생각해서라도 좀 늘 말씀드리지만 국익을 생각해서라도 좀 한미 회장님이 좀 약간 너그러운 마음으로 좀 기분 좀 푸셨으면 좋겠어. 아, 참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좋은 소식들이 계속 전해지고 있고, 또 젠슨 왕 형님도 앞으로 에이아이 이걸 구축하면서 반도체 시장을 아마 더 끌어올릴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자연적으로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더 개발하는 거에 대해서 또 확신을 갖고 일할 수 있으니까 그거만큼 또 좋은 것도 없다고 좀 봅니다. 예. 늘 기업은 돈을 벌어야 되고, 돈을 벌면 우리나라도 좋아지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만 돈 벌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우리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아침에 항상 라이브 방송, 미국장 끝나고 라이브 방송 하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이기는 법, 이기는 법. 예. 항상 승리하자는 법이에요. 승리. 예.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하자는 게 제 모토입니다. 예. 알았죠? 우리가 잘하는 걸 해야 된다니까요. 잘하는 걸 더 잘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에스케이도 지금 마찬가지지만 에이치비엠 쓰리 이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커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도, 우리도 역시 잘하는 거 하자고요. 잘하는 거. 아셨죠? 에스케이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 엔비디아가 지금 물량을 어마무시하게 끌고 오고 있거든요. 중국이 막히니까 내가 봤을 때 트럼프 형님이 그 중동 열어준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저가형으로 또 만들고 중국의 또 시장을 가만 놔두진 않을 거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의 숙제, 우리의 숙제 뭐예요? 한미하고 한화 그 티씨 본드를 원활하게 쓸 수 있게 이거를 단도리 하는 게 제가 봤을 때 에스케이의 지금 큰 숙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해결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지켜봐 주시고, 아, 그리고 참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제 영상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너무 고마워서 제가 도움드리고자 무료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라고 하는 걸 진행한다 그랬잖아요. 예, 정말 궁금한 거, 본인이 제일 필요한 거 한 가지씩만 제가 답변 드린다고 약속드렸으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어, 질문이라고 질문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먼저 전화 주신 분들 순서대로 진행할 테니까 잘 생각하셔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부족한 부분 채워가자고요.
다 돈 벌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리고 혹시나 문자 주셨는데 제 답변이 조금 늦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제가 순차적으로 하고 있는 거니까 걱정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아셨죠? 예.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 제가 프로젝트 하나 하는 거 있어요. 어, 프로젝트. 제가 마지막에 프로젝트 하는 거 설명해 드릴 테니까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돈 벌자고 하는 거니까 돈 버는 일이에요. 예. 건강들 잘 챙기시고 우리 돈 버는 거에 또 집중해 보자고요. 아셨죠? 예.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다른 종목에 신경 쓰시라는 거로 마무리할게요. 아셨죠? 그러면 제가 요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질문하는 내용들이 많아요. 그것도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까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시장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대응자료 요청이 많이 들어와요. 대응자료. 제가 십 년 동안 모은 거 있잖아요. 정리해둔 자료, 대응자료 필요하신 분들 지금 위에, 지금 위에 전화번호 있죠? 위에. 여기 전화번호로 일 번이라고, 일 번이라고 그냥 쓰면 돼. 일 번. 일 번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지금. 무료니까, 무료니까. 아니, 정말 돈 안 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니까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고 대응해 보시고 혹시 궁금한 거 있는 거 있잖아요. 궁금한 거 있는 거. 그거는 우리가 오전에 라이브 방송 하잖아요. 라이브 방송. 이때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아우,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예. 또 내가 어렵게 번 돈 깜빡했다가는 그냥 훌러덩 날려버려요. 우리가 잘 알고 덤비잖아요. 잘 알고. 잘 알고 그리고 덤비고 내 돈 지켜보자고요. 아셨죠? 요즘에 세상 좋아졌어요. 어렵게 주식 공부할 필요 없어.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바로 전화 주셔서 대응 전략 받아가지고 한번 체크해보고 읽어보시고 하시라고. 아셨죠? 바로 문자 주세요. 아이, 괜찮아요. 무료니까 편하게 편하게 하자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프로젝트는 바로 복리의 법칙이었어요. 복리. 복리의 법칙. 자, 제가 소액으로도 충분히 부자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 지금 백만 원이라고 제가 표기해놨어요. 백만 원. 백만 원을 가지고 저하고 열세 번, 딱 열세 번, 열세 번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내외로 딱 열세 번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복리의 원리로 천만 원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드는 복리의 법칙. 자, 수익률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만 볼 겁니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소액으로도 충분히 충분히 큰 돈 벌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는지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자, 요 밑에 전화번호 있죠? 요 밑에 전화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주시면 저하고 함께, 저와 함께 딱 열세 번으로 천만 원 만드는 이 복리 프로젝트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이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 밑에 이 전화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주시면 딱 열세 번으로 천만 원 만드는 프로젝트에 같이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혹시나 자본이 천만 원이 아니어도 돼요. 예, 그거는 어차피 이 복리의 법칙으로 움직이게 돼 있으니까 오십만 원으로 하셔도 되고 칠십만 원으로 하셔도 되고 삼십만 원으로 하셔도 돼요. 하지만 복리의 복리니까 금액이 좀 적을 순 있죠. 적게 들어간다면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칠십만 원 이런 식으로 들어가신다면. 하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백만 원 기준으로 천만 원을 기준선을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우리 형님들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부자 되는 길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그래도 특별하게 프로젝트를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 파이팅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파이팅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둘, 셋, 파이팅!